와, 안녕하세요. 와, 오셨다.
안녕하세요. 오랜만이다.
잘 지내셨나요?
잘 지냈죠?
어떻게 지냈어요? 머리가 좀 더 길어지신 것 같은데.
맞아요. 머리를 안 자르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.
아니, 자르실 생각 있어요?
잘라야죠. 정리해야죠.
뒷머리도?
아, 뒷머리 좀 아까운데 잘라야죠.
오, 진짜요?
네.
새로 있는 친구들 중에
그 배재 후배 이름이 뭐였죠?
<laughs> 김경환.
맞아, 경환이.
롤모델로 또 뽑으셔가지고.
그냥 학교 선배니까 말해준 거 아닐까요?
아유, 무슨 소리세요. 같은 이 선, 학교 선배 같은 포지션에 김민혁 선수를 따라갈 사람이 없다. 롤모델로.
말 잘하시네요.
아, 당연히.
네, 말씀 잘하셔.
춤춘 거 보셨어요, 혹시?
아, 봤어요. 유튜브에서. 작년에 봤어요, 작년에.
아, 작년에 본 거예요?
작년에 찍은 거잖아요.
네.
나중에 한번 춤 시켜봐야죠.
어? 응원가에 맞춰 시키실 거예요?
네. 어차피 그 공연 하잖아요, 저희. 신인 애들.
팬페스티벌 때요?
네, 그때 춤 추겠죠.
장진혁 선수 홈런 때 왜 그렇게 신나셨어요?
아, 좋죠. 진혁이 형, 우리 첫째 형. 아, 근데 그 해에 조금 미쳐 있었어. 갑자기 갑자기 필 받아가지고.
형이 홈런에 그렇게 기뻤나요?
아, 좋죠. 누가 홈런 치든 다 좋죠, 우리 팀에서.
같은 혁이로서 좀 그게 있나 싶어서.
아, 조금 사심 있었죠, 사실.
좀 있었어요? 근데 또 진혁이 형은 좀 살짝 내향인이라 그러신가 뜨뜻미지근하시더라고요.
그 팬분들이 그 영상 보내줬는데 그
육 대 일 다섯 점 차. 자, 이 일 점이 굉장히 소중한 거고.
사귀는 건 강, 백호 형이랑 사귀는데 바람은 나랑 피... <laughs> 아, 웃겨. 그 어떻게 또 그렇게 생각을 하시지?
안 하는 게 아니고요. 아니, 저는 전 십 개 구단 최초인 것 같아요. 통역이 마운드 올라가는데 모자도 안 쓰고 나가는 거 처음 봤어요. 처음 봤어요. 제가 먼저 보냈어요. 준혁이 마운드 올라가는데 모자도 안 쓰고 올라가는 최강희 씨, 야, 너가 한마디 좀 해라. 예? 내려오자마자 바로 했어요.
삼십오만이래요.
어. 잘합시다.
네.
제가 네, 네, 지켜볼게요.
뭐 지켜보세요. 한 번의 실수는 용서해줄 수 있잖아. 두 번은 안 돼.
네, 두 번 안 돼요.
오케이.
마운드 올라올 때 꼭 모자 써야 돼요?
모자 써야죠.
진짜요?
네.
통역, 통역 분들?
써야죠. 그라운드 안에 들어올 때 모자 써야죠.
어, 근데 안 쓰고 가셔서 지금.
네, 제가 뭐라 했습니다. 예. 솔직히 근데 야구장 안에 있는 선수가 모자 벗고 있는 거 본 적 있으세요? 없죠. 써야죠. 코치님도 올라갈 때 모자 쓰고 감독님도 모자 쓰고 계시는데.
근데 왜 안 쓰셨대요?
그냥 안 썼대요. 머리 감아가지고 모자 쓰면 머리 눌리니까 또 감기 싫어가지고 안 썼다는데.
근데 그럼 그동안에 올라갈 때는 계속 쓰고 올라갔어요?
썼어요, 썼어요. 왜냐면 제가 눈에 안 거슬렸으면 쓴 거예요.
근데 딱 이번에 거슬려.
이번에 딱 봤는데 어? 모자를 안 썼어? 뭔가 다른데 어색했던 거죠. 그래가지고 아, 모자를 안 썼구나 그래서 얘기한 거죠.
왜 이제 오셨어요?
왜? 무슨 일이 있어요?
왜 이제 오셨어요?
무슨 일?
시, 아니요, 아니요. 신입이시잖아요. 왜 언제 오냐고 제가 계속 뭐라 했는데.
왜요? 무슨, 무슨 말을 하시는 거예요?
갈구려고요.
아니, 이번에 신입 안 그래도 오잖아요.
네.
뭐 해줄 말 있나요? 유신고 후배도 한 명 오잖아요.
저 무슨 해줄 말이 있습니까? 저도 어린데 나이. 와서 그냥 적응만 잘하면은 모든 게 다 해결된다고. 오?
어때요?
우리 집에 놓기 딱 좋은데?
네?
예?
네?
아, 아니요.
어떤 거 같아요?
어떤 거요?
실버버튼.
아, 골드버튼 가야죠.
골드버튼 가려면은 뭘 해야 될까요? 영현 선수가 좀
자극, 자극적인 컨텐츠.
예를 들면
뭐 많잖아요, 알고리즘. 안현민, 안현민 써가지고.
영현 선수도 나와야죠. 공삼제 해가지고.
어? 이번에 공삼자 한 명 더 오잖아요. 임상우라고.
아, 어때요?
친구 한 명 오면 더 좋죠.
그럼 셋이서 나중에 컨텐츠 한번 찍으시죠.
아, 좋아요. 공삼제.
예. 조심히 들어가십시오.
예.
하나, 둘, 셋!
이번엔 들어왔습니다. 루킹 삼진.
재균이 형, 맞아, 오늘 백 개 나와요. 내가 말했잖아. 오늘 나와.
들어왔습니다. 땅볼 타고 삼 루수가 막았습니다.
무려 열네 시즌 연속 백 안타를 만들어내고 있는 황재균 선수입니다.
네.
삼 구째 바운드가 크게 튀는 땅볼. 삼 루수 잡고 이 루 늦었고 일 루에 뿌렸습니다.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.
지금 오늘 리듬에 이어서 kt wiz가 오늘 이길 수 있도록 kt wiz 파이팅 한번 외치도록 하겠습니다. kt wiz!
잘 맞은 타구 유격수가 품에 안습니다.
상당히 좀 미리 예측할 수 있게 티, 앞에서 튀어줬어요.
예.
네.
걷어올렸습니다. 좌중간으로 뻗어가는 타구 좌익수가 신호를 보냈고 결과까지 만들어냈습니다. 땅볼 타구입니다. 이루수가 아웃 카운트를 처리합니다.
Because, because you win, bro. Congratulations.
Take a video, Bubba.
Take a video.
Go do it, Daddy. Go show Daddy.